반야사라는 이름보다는 바위협곡과 동굴법당으로 알려진 것. 논산 천태산 자락의 석회석 광산을 법당으로 이용하고 있기에 이색적인 사찰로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법당과 요사채가 있는 다른 사찰과는 다르게 단출하게 대웅전과 약사여래불만이 모셔져 있습니다.
둥근 달 대등 이와 같은 수행의 공덕으로 나의 가족과
대웅전 오른쪽에는 좁은 협곡 사이로 옛 시절의 광산 입구가 있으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유롭게 드나들며 이색적인 풍경을 사진에 담아냈으나 지금은 안전상의 이유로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발걸음을 돌려 포대화상의 안내를 받아 계단을 내려가면 용궁회상으로 들어가게 되며 한여름에도 서늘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굴법당에서 처음 만나 뵙게 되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 삼국유사에는 천수관음보살님에게 빌어 눈먼 아이가 눈을 떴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천수관음은 관음신앙과 함께 민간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으로는 용왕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바닷가도 아닌데 웬 용왕인가 궁금해하는 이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용왕은 바다나 호수를 관장하는 수호신이기도 하지만 마을의 우물이나 샘물을 관장하며 더 나아가서는 불교에서는 불법을 수호하는 존재로 모셔지기도 합니다. 반야사를 지켜주는 듯한 바위 위에 우뚝 서 있는 약사여래 부처님은 중생의 아픔과 슬픔을 소멸하기 위해 조성되었고 세 분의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은 이곳을 찾아오는 중생들의 어려움을 헤아려 살펴주고 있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